짜잔! 오늘 먹어볼 거는 잘 안 보이네? 김치찌개와 제육덮밥 그리고 김밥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오늘은 진짜 배가 고파서 먹는 거다. 와, 진짜 배가 얼마나 고픈지 배가 등가죽에 달라붙었어. 일단은 잘 나오는지 확인을 잘 나오니까 밥이 뜸이 덜 들었는데? 아, 아 김치찌개도 맛이 별로다. 여긴 이건 별로네. 음. 오신 분들 추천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음. 음. 역시 집 반찬이 최고야, 최고. 음. 음. 반찬은 많은데 별거 없어요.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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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무지, 김치, 오뎅, 멸치. 끝. 오신 분들 추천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음. 야, 여기는 역시 분식이 전문인가봐. 음. 김치찌개는 별로다. 다들 식사는 하셨나요? <clears throat> 음.
덮밥을 쑥쑥 비벼봅니다. 음. 아, 다음부터 여기는 찌개 종류는 시키지 말아야지. 별론데? <clears throat> 찌개는? 음. 그 덮밥이 양이 진짜 많다. 침대요? <clears throat> 저 절대 유부남 아닙니다. 침대 크다고 자꾸 유부남이냐? 제가 몸이 크기 때문에 침대가 큰 거예요. 음. 음. 밥을 여기다 같이 비비면 딱 맞겠는데? 아, 요새 요리를 좀 해야 되는데. <clears throat> 요리 봉, 요리 방송을 안 하고 있어. 귀찮다고. 마땅히 할 것도 생각 안 나고. 치즈 등갈비 이런 거 한번 해야 되는데. 음. 웨딩님 어서오세요. 음.
이쪽에 두고 먹어야지. 네. 생방입니다. 아, 밤에 잘 때는 저거 녹방이라고 써놔야 될까봐. 새벽에 보면은 생방인 줄 착각하고 막 혼자 대화하고 가시는 분들이 있어. 그러다가 생방 아닌 거 알면은 막 갑자기 욕해. 이거 사기꾼이네. 생방 아닌데. <laughs> 하면서. 그렇게 맛있진 않아요. 오늘은. 얘는 먹을만 한데 김치찌개가 별로다. 그쵸? 앞으로는 녹이라고 꼭 써놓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음, 진짜 생방 때도 녹이라 생각하고 잘 안 들어오게 되거든요. 맞어요. 맞아요. <clears throat> 그럴 것도 같아. 어, 뜨거워. 음. 내가 생방일 때는 <clears throat> 메뉴를 저렇게 조금 자세하게 적어놔요. <laughs> 근데 앞으로는 녹생 똑바로 써놓을게요. 얼른 먹고 적어봐야 되는데.
꽃보다 청춘 라오, 라오스 편. 갑자기 그게 또 보고 싶어지더라고요. 작년에 끝난 건데. 음. 음. 근데 <clears throat> 아, 아무튼 오늘도 만나게 되세요. 오늘도 추천 꼭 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근데 이거 앞에다 시-, 신입이라고 써, 써놓는 거는 도대체 어느 기준이지? 어떤 사람들은 막 육 개월 됐는데도 신입이라고 써놔, 앞에다. 제 생각에 한, 한 달 정도 하면은 한 달 넘어서는 신입이 아닌 거 아닌가? 음, 그건 개인 차이인 것 같다. 음. 이여사님 어서오세요. 앞머리를 좀 더 잘라달라 할걸. 자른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내려오네. 음, 음, 음. 생방일 땐 앞에다 생방자를 붙이면 시청자 수가 더 늘 거예요. 알겠습니다. 아, 안 보여. 경익님? 어서오세요.
아, 양 엄청 많다. 오신 분들 추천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 <laughs> 아, 오셨으니 녹방 보시는 분들도 그렇고 <clears throat> 아이디어 좀 내주세요. <clears throat> 제가 얘를 구매했거든요. 이게 뭐냐? 이게 인형 뽑기거든요. 인형 뽑기. 인형 뽑기. 제가 이걸로 어, 어디 갔지? 인형 뽑기인데 이런 캡슐 안에다가 내용을 적어가지고 이 안에 넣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뽑기를 할 겁니다. 근데 요 안에 들어갈 내용이 어떤 거면은 좋을지 아이디어 좀 내주세요. 좋은 아이디어 내주시는 분께는 퀵뷰를 드리겠습니다. 뭐 요 안에다가 음식 재료? 뭐 호박, 당근, 뭐 닭고기, 돼지고기 이렇게 해서 뽑아가지고 그걸 가지고 음식을 한다? 그거 약간 도구는 다르지만 그런 식으로 요리 방송하는 분이 한 분이 있으셔서 물 좀 가져올게요. 좋은 의견 좀 내주세요. 원래 얘가 사탕 뽑는 거예요. 사탕. 캔디 머신이라고 해서 요 안에 사탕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게임을 해가지고 뽑아서 먹는 거거든요.
그리고 이거 어쨌든 이거는 <clears throat> 만약에 별풍선을 쏴주신다든지 뭐, 어, 스티커를 주신다든지 초콜릿을 주신다든지 그런 걸 주시는 분들에 대한 보답으로 요런 걸 하는 거기 때문에, 그러니까 만약에 그러니까 시청자들을 위해서 만약에 한다면은 그런 아이템들을 주시면은 요런 거를 하는 거고, 제가 방송 컨텐츠를 하는데 쓰려면은 여기다가 음식 재료 같은 걸 써서 넣어가지고 이렇게 뽑기를 한다든지. 아, 그거 뭐 제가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얘를 가지고 뭐를 해야 되지? 일단 재미는 있, 있겠다 싶어서 구매는 했는데 이걸 가지고 무슨 내용을 담아서 사용을 해야 될지는 생각을 좀 어려워요. 어, 뭐를 해야 될지. 저는 음식 재료를 넣어서 제가 뽑아가지고 그 재료 가지고 음식을 할까? 뭐 그 생각은 한번 했었는데 그것도 조금 그런 것 같아. 다른 사람 따라하는 것 같고 해서. 음, 근데 솔직히 그렇게 따지면 할 게 없어. 사실 먹방 컨텐, 컨텐츠라는 것도 사실 어떻게 보면 다들 따라하는 거지. 누가 시초였는지 몰라도. 근데 너무, 너무 조그만해. 이만하거든요? 내 얼굴보다 조금 커. 아, 무슨 내용을 넣어야지 재밌을까? <clears throat> 녹방 보시는 분들이나 생방 보고 있으신 분들 아이디어가 있으시면 방송국에 올려주시던지 쪽지를 좀 주세요. 제가 좋은 아이디어다 하면은 퀵뷰를 드리겠습니다. 백 퍼센트 모방하는 것만 아니면 콘텐츠는 거의 할 수 있는 게 비슷한 것 같아요. 그쵸? 그 생각도 했어. 뭐냐, 여기다 로또, 로또 번호를 넣어서 제가 하나하나 뽑아서 드리는 거죠. 로또 번호를. <laughs> 그건 또 로또 하는 사람들만 좋은 거니까. 아, 진짜 머리가 아프다. 괜히 샀나봐. 애물단지 되게 생겼어, 애물단지. 아, 여기 근데 주방 이모님들은 분식은 잘하는데 이런 찌개는 못하네. <clears throat> 뭐 맛이야? 음. 뭘 하면 좋을까? 내 친구한테 한번 물어봐야겠다. 걔가 엉뚱한 소리를 많이 하긴 하지만 가끔 아이디어 뱅크거든요. 음. 아무리 생각해도 가장 흔히 생각할 수 있는 건 그거죠. 여기다 뭐, 뭐 벌칙 같은 걸 넣는다든지, 뭐 섹시, 섹시 댄스 일 분 <laughs> 그런 거 걸리면 좋아하지 않겠죠? 시청자분들이. 섹시 댄스 일 분. 뭐 제가 윗몸 일으키기를 못하거든요. <laughs> 한, 한 세 개 하면 죽어요. 뭐 윗몸 일으키기 다섯 개 한다든지. <clears throat> 뭐 그런 거? 뭐 그런 벌칙 같은 거를 여기다 넣어서 뽑아서 해준다든지 그런 게 제일 흔한 거죠. 뭔가 좀 색다른 걸 하고 싶은데 이런 걸 해서 벌칙 같은 걸 한다든지 이런 거는 그런 걸 하는 게 제일 쉬울까요? 남들 다 하고 있는 거라서. 근데 사실 이렇게 먹고 있는 것도 남들 하고 있는 거잖아. 지가 뭐라고 뭐 남들 하는 걸 안 하겠대? 벌써 남들 하는 걸 벌써 하고 있으면서. 벌칙 같은 거 그럼 넣, 넣어볼까? 근데 내용은 수시로 바뀔 수도 있어요. 여기다가 뭔 내용을 적어서 넣어가지고 그, 그걸 뽑는 거니까 내용은 수시로 바뀔 수 있는 거네. 그러고 보니. 그럼 여러 가지를 좀 생각을 해둬야겠다. 근데 뭐 이걸 하, 이걸 사용해 주시는 분들이 와야지. 그럴 경우에는. 얘 아직, 얘 아직 사용을 못 해봤어요. 내가 그 옥션에서 주문했는데 그 추가 옵션에서 내가 건전지를 시켜야 되는데 건전지를 안 시킨 거야. 어제 전화해서 어 제가 어제 건전지 시킨 것 같은데 건전지가 안 하세요 이랬는데 고객님 건전지 안 시키셨습니다. 씨잘데기 없는 소리 하지 말고 끊으세요. 라고는 안 했지만 이게 뭐야, 시키지도 않아놓고 뭐 뚱딴지 같은 소리야? 이런 식으로 받으시더라고요. <laughs> 어, 정신머리가 없어. 난 분명히 시킨인 줄 알았는데. 나이를 먹으니 어리버리 하나봐.
오늘 김치찌개 제육덮밥 김밥 먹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오신 분들 추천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아, 그리고 예, 이 안에 무슨 내용을 넣어서 컨텐츠를 해야지 재밌을지 의견 남, 남겨주시면 제가 퀵뷰를 드리겠습니다. 의견 많이 남겨주세요. 방송국 홈페이지나 쪽지로.